a million lonely hours trying to win your heart trying to get to where you are and i would live a million lonely lifetimes if i knew i could get back to you yeah i just wanna get back to you 오늘 하루가 너무 힘들고 지쳐 누군가에게 너무 기대고 싶은데, 이제는 타인에게 기대기에 나, 사람에게도 세상에게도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왔나 봐요. 누군가 나의 아픔도 힘듦도 그저 들어주고 안아줬으면 좋겠는데 말을 했을 때 돌아오는 건 차가운 판단과 힘내라는 뻔하디뻔한 위로의 말 힘들었지라는 말과 함께 그저 안아주는 사람이 있었다면 조금 더 힘낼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정말 간절히 원했던 건 어떤 판단도 힘내라는 말도 아니었는데. 그저 들어주고 따뜻한 온도로 안아주는 것. 단지 그게 필요했던 것 뿐인데. 그러니 함부로 가볍게 여기지 않을게요. 당신의 아픔의 무게도 지친 삶의 시련도 그동안 많이 힘들었죠. 얼마나 고생 많았어요. 얼마나 마음 아파 왔어요. 이제는 내 품에 안겨요. 하루 종일 들어주고 함께 아파해 줄게요. 내 품에서 당신의 마음의 짐 펑펑 털어내고 조금은 전보다 더 따뜻이 행복한 당신이 될수 있게 부디 당신을 향한 나의 진심 어린 걱정과 위로가 되고픈 간절함이. 당신의 마음에 고스란히 다 소소한 응원과 위로가 되어 주기를 진심 다해 바라며 오늘만큼은 예쁜 당신이 무지 따뜻하고 예쁜 밤 보내기를 김지훈 작가 책 당신의 마음을 안아줄게요 중에서. But it- Till I'm broken I just wanna get back to you Yeah, I just wanna get back to you May it take some time Yeah.